그러면 굴국밥의 주재료인 굴은 어떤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을까요? 굴국밥의 핵심 재료인 굴은 영양소가 풍부해서 바다의 우유로 불리는 건강에 유익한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성분이 아연입니다. 굴은 천연식품 중 아연 함량이 매우 높은데, 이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남성 호르몬 분비와 세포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타우린이 풍부하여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기 때문에 숙취 해소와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빈혈 예방에 필수적인 철분과 구리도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뼈 건강을 돕는 칼슘 성분이 우유만큼 많이 들어있어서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여기에 에너지원인 글리코겐과 양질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기력 보충과 체력 증진에도 좋습니다. 특히 굴의 영양소는 열을 가해도 크게 손실되지 않는 편이라 굴 국밥처럼 따뜻하게 조리해 먹으면 소화 흡수가 잘 되고 영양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수분이 많고 칼로리는 낮아 영양 보충이 필요한 분들이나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도 훌륭한 식재료입니다.